Hi 드림하이.
안녕하세요.
Hi hi 드림하이. Hi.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또 3대5의 날이 왔구만.
야, 근데 3대 5인데 5가 질 수 있어요?
아니 3대 5면 3이 이겨요 보통. 5가 약자, 5가 약자야. 아, 진짜 어렵다니까요.
이게 아시다시피 3대5가 무조건 3이 좀 유리하기 때문에 이제 모래주머니를 달아야 되거든요.
아 진짜 유리한 거 맞아?
네.
아니 당근님이 오히려 5가
아부 상대로.
네.
아니 5가 절대 막 안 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2대 5도 졌어 우리는.
못 이기는데.
나 밸런스 조절을 위해서 내가 롤 안 했어 나 요새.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5판 3선이고 모래주머니 하나를 달고도 이기면 하나를 더 추가하고요.
아.
만약에 모래주머니를 달고 이제 3쪽이 진다면 그 모래주머니 대신 다른 모래주머니를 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랜덤 챔피언이랑 QWER 중 하나 봉인이 좀 세기 때문에 둘 중 하나가 나와서 겹치게 된다면 하나는 없앱니다.
스트리머 선배로서.
뭐였을까? 궁금하네.
뭐야 이거 야바이 될 것 같은데?
다시 넘버 4.
아, 4번?
제발.
아, 나이스!
와, 아니 이게
랜덤 챔피언.
나이스 나이스.
세 개 중에는 저희가 알아서 나누면 되는 거죠?
나온 것 중에 골라도 되고 너무 에바다 하면은 재뽑기 기회 주고 이제 둘 중 뭘 선택할지.
네.
아, 불큐.
확인.
아,
유미 브라움 렐 걸려라.
제발 유미 소라카.
제발 제발
자르반 같은 거.
유미 소라카 소나. 유미 소라카 소나.
AD AD.
제발 제발 제발.
아 오래.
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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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
아, 잠깐 리선.
럼블 정글 해야 돼.
할만해 할만해. 야, 오래 AP야 할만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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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잭스. 아, 잠깐만.
이거다. 야 이거다. 이거야. 이게 맞지.
내가 잭스 할게.
키조잭 좋다.
네, 요걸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근데 뭐 지가 뭔데 뭐.
준식 씨.
아니 뭐 팀장이라고 하지 않았어 근데.
아이
뭐. 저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니.
우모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보자 보자.
아 이거 단군님 이거 아이언 이거 위장 위장 티어인데?
수가 없는데 사실.
진짜 뭔가
여기까지 들어오고.
저희는 약간 기분파. 오늘 기분 좋은데? 인베.
더 가? 더 가? 오 어디까지 가?
여기 거기 구석에서 구석.
오케이.
없는데?
아래로 갑시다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와! 얘 가이드 친절하셔.
와 동선다.
와 여기 어디야? 여기 상대 정글이야 여기.
아 옆에 단풍 피었다 봐봐.
<laughs> 개 이쁘다.
예쁘다.
사진 찍어줘.
인베 올 줄 알고.
그러면 레드 말고 블루 시향인갑다. 오케이 오케이 블루 시향 확인.
빠지죠 이제.
아 늦었나? 걸어갈 수 있나 이거?
근데 죄송한데 미드 경험치 먹지 말고 빨리 빠져주세요. <laughs> 잠깐만 조이가 누구지? 백님?
아! 아!
아, 왜 아니 이거 방금 보이는데 왜 가?
간 줄 알았어.
레오나님 경험치 뺏지 말아주세요.
아니 그냥 도와드리는 거.
아 근데 우리 서폿 뭐해? 언제?
아니 없어. 어차피 다 위에 있어. 너 혼자 뭘?
안 와? 아 이거
혼자.
근데 서포터님이 CS 건드려가지고 아 망했네! 아
여러분들 거기 한 명
버리고 아 던지다 던진다.
top 망함.
도와주러 가는 거야. 도와주러 가는 거야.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아, 근데 우리 서포 언제 오?
아니 야 거기 혼자
아니 야 그러게 너 혼자야.
너 혼자야 없어 거기.
잔뜩 쫄아 있네 진짜.
이것 봐 이것 봐 라인 왔는데.
아 1대1인데 왜 너 5레벨이야.
왔어요.
너 혼자 있어도 네가 이겨. 혼자 있어도 네가 이겨.
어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울픈데
알았어. 아씨.
상대 울픈데?
아 여기 다 왜 이래 이거.
아니 아이언 감수성이 너무 없으시다.
나 당근이 좀 서운하긴 하다.
그러니까
아니 왜요? 아니 여러분들. 아 내가 서운해질라 그러네.
우린 프로게이머가 아니었다고.
띵띵띵띵띵띵띵띵띵.
이거 저 먹고 있을게요.
나 4렙.
오케이. 나 먹고 있을게 먹고 있을게.
저기 보인다. 캔 안 보임? 아, top 봐도 되나? top 봐도 되나?
와봐.
아, 너 못 잡아. 넌 죽어.
아니야. 나 패시브.
나도 나 top 가고 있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나 top 가고 있어.
너 빠져.
가래 죽으면 안 돼. 가래 죽으면 안 돼.
빠져, 넌 빠져, 넌 빠져. 됐어, 됐어. 넌 빠져.
나 왔어. 빠져, 빠져, 빠져. 완전 빠져. 완전 빠져. 완전 빠져. 완전 빠져. 나이스 컷.
와!
나이스!
뭐뭐뭐.
뭐뭐뭐.
키아나 나 봐주세요.
두 명인데.
봐줘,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Top 들어와봐. Top 와봐. Top 잡을 수 있어.
Top, top, top.
진짜로?
씨발 아무도 없는데.
아니야, top 못 잡아. Top 못 잡아.
이거.
절대 못 잡아. 절대.
애쉬궁
가가.
애쉬궁 top에. 애쉬궁 top에. 있으면 top에.
애쉬궁 top에.
Top에. 잭스.
때려!
잭스 여기 쪽. 예상해서. 얘 갔어.
여기 아래쪽 까비. 와 이거
까비. 위에
때려!
뒤에 다 가는데. 뒤에 다 가는데.
뭐뭐뭐. 어?
뒤에 다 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온 김에 먹어.
오케이.
금강산도 19경.
뒤에도 왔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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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딩딩딩.
나 죽어, 나 이제 죽어, 나 이제 죽어, 나 이제 죽을 거야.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돼, 안돼, 안돼. 아, 너무 아깝다. 와.
아, 진짜 까비. 오케이.
이제 나가자. 이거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조이 잡을래. 조이 잡자. 조이 잡자.
공 있어? 공 있어?
2초, 1초.
위에
키아나, 키아 뒤에 키아, 뒤에 키아, 키아 뒤에 키아나.
나 자는데? 어머, 나 자는데? 나 왜 자?
일어나.
잠깐만.
아, 나 졸린가?
혈당 스파이크 온 거 아님?
살짝 졸리긴 해.
밀어. 가레는 밀어. 가레는 무조건 사이드만 밀어.
이거 죽어도 죽밀라야 이거.
아니 이제 아니 이제 가지마, 이제 가지마, 이제 가지마.
죄송한데 무슨 재능이
아니야.
무슨 재능이?
너 아이언 재능 있어.
예.
무조건 도망가. 전면 왜 써? 아씨.
당연히 한 번 말해준 거 한 세 번 더 말해줘야 돼. 누가 누구한테 말하지를 몰라가지고.
그 지목을 해주세요.
지목을 해줘야 돼.
약간 그
파란 옷 입으신 분 이런 것처럼.
신고의 법칙.
어.
걸다.
우리 가렌 이미 이거 밀고 있어.
밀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나이스.
무조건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다 밀어.
잭스 올 거거든. 포탑만 밀고 빠져.
밀고 죽어, 밀고 죽어.
포탑만 밀고 빠져. 포탑만 밀고 빠져. 포탑만 밀고 빠져 너.
아 이게
못 사. 빠져, 빠져. 잭스 올 거야. 빠져. 잭스 올 거야.
빼기 안 된다 이게.
절대 안 빼. 절대 안 빼. 절대 안 빼. 절대 안 빼.
잭스 왔잖아. 빠져, 빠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절대 안 빼.
좋아, 좋아.
장군님, 근데 저희한테 조금 익숙해지시게 하셔야 돼요. 저희 진짜 아이언들이라.
아 진짜, 아니 진짜 안 들려.
나도 아이언, 나도 아이언.
안 들리긴 해.
우리 다 아이언이야. 우리 다 아이언이야. 가렌 거기까지, 거기까지. 시야 없잖아.
여기까지?
진짜 나 전력 싸다. 나 전력 싸다. 잠시만 안 돼.
전령 산다고?
아 좀 참으라니까.
내려, 내려, 내려.
아니 나 전력 나 전력 낳는다. 나 전력 낳는다. 잠시만.
<laughs> 순산 씨.
아들이셔? 딸이셔?
잭스 이거 5대1
괜찮아, 시간 끌어, 시간 끌어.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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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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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go.
아리 노릴 거야, 아리 조심. 아리 노릴 거야.
죽었다 너.
Nice nice.
좋아. 야, 이거 dragon 갈 수 있겠다.
방금 딜이
Dragon dragon.
드래기언.
야, 이거 야 차라리 아리가 사이드.
자, 야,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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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이 가자 조이 가자.
맞아줄게, 맞아줄게. 안돼, 안돼, 나 죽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와 근데 멋사니다. 진짜 감동.
와, 근데 의리 있다.
와 진짜 그 피로 맞아줄게? 와 진짜 존나 감동.
의리 있다, 의리 있다. 뒤로 빼, 뒤로 빼.
저기 이렇게
와.
와 근데 너무 세다 너무 세. 야 bottom 우리 안돼 안돼
간거 같지? 어.
안 가, 안 가, 안 가, 뭐 보고가 있어.
안돼, 안돼. 같이 죽어, 같이 죽어.
멀뚱멀뚱.
같이 죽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막아봐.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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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세. 아니, 요거
어디가 어디가?
아니야. 잭스, 하나만 노려. 하나만 노려, 하나만. 니네 포커싱
으아!
잭스, 잭스. 아리 지금. 아리가 또.
잭스, 잭스, 잭스.
여기 잭스, 잭스, 잭스만 잡으면 돼.
좋아, 잭스, 잭스.
야, 잭스만 잡으면 끝나. Game over.
어?
5초만 기다려. 나 영웅 출연할게. 5초만 기다려. 나 영웅 출연할게.
먼저 출연해 영웅.
0초만 기다려. 간다. 영웅 등장.
와 너무 세. 영웅.
나이스!
어 나이스. 아까
아, 까비.
너무 멀다.
한 턴 막았어, 한 턴 막았어. 이득이야.
근데 막았죠?
아, 잭스만 아니야.
나이스.
완료.
아.
아, 넥서스 제발.
아, 이거 너무 아깝다.
개 아쉬운데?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아, 근데 확실히 잘해. 확실히 잘해.
펠랜덤 빡세긴 하네.
슈슈슉 슈슈슉.
아, 라이브 보겠습니다.
제발.
야, 이거 1번 가야 돼.
제발 시간 멈추는 자.
1번?
어, 진짜 믿어. 1번.
1번 let's 1번 1번 let's mo.
1번 디코 몰래 듣기야.
아, 제발 제발 포즈, 제발 포즈.
포즈가 좋아?
나이스.
이거
아, 근데 우리 뒤로도 모르잖아.
야바이 했다니까. 아, 제가 이거.
네. 저희가 음소거 해주시면 돼요.
아, 근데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아,
아니요.
예.
잠깐만요, 하지 마세요.
5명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근데 저도 그게 좀 궁금하긴 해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아니, 나 더 헷갈릴 것 같긴 해.
아니 우리 그 정도 돼.
아니 우리 당근님 있어서 괜찮아.
당근님이 해줄 거야.
아니야.
당창섭.
당근님 있어서.
저희 진짜 오디오 진짜 1초도 안 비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우리도 안 비나?
우리도 안 비긴 해.
어, 우리도 안 비어.
그것도 그런데.
그러면은 그 8명의 니코가 이게
소리도 소리인데 조롱 괜찮으시겠어요?
아이,
잠깐만, 백님.
조롱도 롱이다.
네.
잠깐만.
이거 빨간 약 듣는 건가?
저 입에 어떻게 할까요?
몰라, 어디로 가?
모래 좀 끌게.
안 갈래. 그거부터 갈래 안 갈래?
원래도 들어.
야, 또 안 보인다.
체크하면 안 돼? 체크하면 안 돼?
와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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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죽여!
죽어버리고.
아니 거기 왜 가?
거길 왜 가니? 거길 왜 가니?
이거 괜찮아. 이거 빠졌어.
괜찮다 괜찮다.
아니 그냥 할 필요가 없는데 그걸 왜 하는 거야?
아니 여기 들어가야 돼. 운모가 이거 안 봐준 거잖아. 와드 받고 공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괜찮아.
야, 이거 나 망했다.
백님 말에 집중하게 돼. 약간 의사 선생님 같아.
이것도 손 넘긴 했어요 지금.
나 죽은 듯?
죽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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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대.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저거 승리진이야.
땅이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오케이.
이것도 가보자. 모데 노플이거든.
모데 노플이래.
뭐야?
그냥 넘길게.
모데 조심해.
내 모데 나잖아.
모데는 너야.
집가.
풀렸잖아.
야, bottom 깨졌는데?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니 이게 다 깨졌네. 아 우리다. 아, 우리구나.
사실상 깨졌는데?
야, 저기서 100만 년은 걸려.
100만 년은 걸려?
100만 년이 걸린다고?
100만 년까지는 안 걸린다.
아, 이거 분명히 안 나오네.
나 왔어 왔어 나 왔어.
나 집 간다. 이거만 밀고 너도 줄게.
모데카이저 하는 머사님 바이 간대요.
간다.
먼저 밀어봐 의미 없어.
야, 쌍배 노플.
에바죠. 왼쪽.
나왔어?
야, 쌍배 노플.
나이스 풀.
야, 쌍배 보자, 쌍배 보자.
쌍배 본대 쌍배 본대 쌍배 본대.
아니야 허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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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세야. 어 가가가가가가가 와와와.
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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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쌍배 노플.
쌍이 노플 쌍이 노플. 야,
쌍배 쌍배 쌍배.
뭐해 뭐해 뭐해.
후에 미드 밀어. 후에 미드 밀어.
아니 뭐해 모데카이저. 모데 뭐해.
뭐하냐 이 양반.
아, 우리 정글 뭐해? 다운되잖아.
아니 모데. 아니 모데 개 뭐라 새끼 뭐야.
전 모데가 아니라 모이전데요?
모데 플 있어?
있어 있어.
노플 노플.
모데 아이씨. 아니 머사님.
드래곤 나왔고.
푸랑 있으면 할 게 없다. 똑같 솔킬이나 짜야겠다.
아니야, 저거 믿지 마. 믿지 마, 믿지 마. 숨어 있을 수 있어. 숨어 있을 수 있어.
한번 숨어.
하나 더 밀자, 하나 더 밀자. 하나 더 밀자. 하나 더 밀자.
노플이긴 해. 이제 노플.
자, 미드 밀어용. 걱정하지 마세요.
Mid mid.
Top 묶어놨어.
아, 좋다.
어?
어? 아.
보자마자
마마야.
묶어.
아니,
말라고 무지성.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우리 벌칙이야.
아, 아, 백님 이걸 맞아?
아, 노플이야 노플. 궁도 없어.
아, top 2명 묶었어. Top 2명 묶었어.
킬각이 안 나와. 야, 우리 무력 행사 할 만한데?
어, 무력 행사한대.
아니, 멋사가 맛집이야.
야, 바위 아래쪽인 듯?
해볼래 해볼래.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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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가나 가나 가나.
왔어.
어, 야, 보자 이거.
Top 노플이야. Top 노플이야. 뭐 우르곳 노플이야.
가라 가라 가라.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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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릴리아 와.
바로 타.
안 되겠다.
나는 일단 죽긴 할 텐데 딜은 다 넣어놨어.
세팅을 해놔.
릴리아 사러 간대?
야, 나
릴리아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좋아 good. 잡았지.
나 죽긴 하겠다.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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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릴리아.
아,
나는 뺄게.
할만하겠다.
뺄걸.
이거는 뭐 상관없지.
릴리아가 잡을 수 없네.
너무 턴 많이 쓰긴 했다.
이거는 뭐 안녕하세요지 뭐.
나이스.
야, 미포 잡은 듯?
좋아요 좋아요.
미포 잡은 듯? 왜?
아니야 아니야.
모붕 모붕이는 안 되지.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빠져 그냥 빠져.
아니 아니야 마마야 너 예언은 틀릴 때가 있어.
조심해, 바닥, 바닥 조심. 바닥만 박아 바닥만 바닥만 봐. 그리고
쌍매님 두꺼비 카정해야지.
그래 먹어야지.
야, 용 한번
우리 그리고 우리 다음 판은 모래주머니 우리가 포기하죠 이거.
어. 나 멀미나.
야, 나 시야가 남한테 계속 보여.
갈바 여기 있다. 갈바 여기.
뭔 소리?
아니 저기 뭐 나를 계속 보고 있어.
왜?
아니 진짜?
아, 뭐야?
아니 진짜 내 방송 가서 봐봐. 이거 진짜 계속 누가 날 보고 있어.
버그야 버그.
아, 이거 작전 타임 에바예요.
버그 아니야?
상배님이 한술 걸려서 한술 좀 풀고.
누가 자꾸 아니 여러분 진짜 누가 자꾸 저를 보고 있어요. 아니 진짜 아니.
아 머리 위에 그 눈 있는 거.
예, 누가 날 계속 보고 있다니까.
아, 그냥 없다 생각해.
와, 근데 이거 누가 날 계속 보고 있는 이 버그 진짜 이거 진짜 정신이. 아니, 진짜 미치겠다 이거.
아, 누가 환술 좀 풀어줘.
아 나오잖아 나왔어.
나 너무 아프다. 어.
나 너무 아파.
빠지면서.
야, 이거 스만.
길게 싸워야 돼. 나 없어 나 없어. 길게 싸워야 돼.
나 이거 맞짱 줘?
나이스.
릴리아 뭐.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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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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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릴리아 릴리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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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 존야 있어 존야 있어.
나왔어 나왔어.
어?
가는 중 가는 중.
안돼.
나 안 좋아 안 좋아.
끝났어 끝났어.
잠깐만.
나
안돼 우리 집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진짜 잠깐만 안돼 이걸 어?
어라?
우리 잘했는데.
갈갈갈갈갈갈갈갈갈.
야, 펜모 좋다. 펜모 좋다.
아니 이걸 졌네.
야, 역시 AD
Q 아니 AD 챔프가 좋긴 좋아.
아니 이거 왜 진 거임 진짜?
아 이거 진짜 어떻게 졌지?
탈러스 때문에 진짜.
어 이거 왜 진 거야?
아
아니야 근데 우리 그 무게추 하나만 더 달면 이길 수 있어.
잘한다. 근데 저희 이거 무게추 저희 버릴게요.
저희 통화 안 들으면 안 돼요. 저희 어지러운데.
솔직히 저희가 모래주머니 없애드릴게요. 저희 너무
아니요. 저희는 이거
아니요 저희 버릴게요. 이거 저희 모래주머니 저희가 빼드릴게요.
아 근데 전판은 진짜 내가 너무 스트레스가 좀 심해가지고 이게 실력이 안 나왔어.
아 쌍배는 매대 나왔어.
혼자 누가 자기 쳐다본대 계속.
아니 진짜 이게 아 이게 정신 균열이 일어나가지고
계속 본대.
어.
마지막 판 그 이제 시련의 메타로 3점짜리.
아 좋다 좋다.
아 제발 Q 걸려라 제발.
야 Q만 아니면
Q만 아니면 되는데.
진짜 제발. 제발.
궁도 괜찮아. 궁도 괜찮아.
제발.
Q가 제일이야. Q가 제일이야.
제발.
Q
Q 걸려서 카서스 걸려라.
Q is.
오.
우와.
괜찮아 괜찮아. 이건
알 괜찮다. 알 좋네. 알 좋네. 알 좋네.
좋아.
Nice. 자 저희 내려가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내려갈게요.
화이팅.
화이팅이요.
화이팅. 재밌네.
아니, 아니 나 이거 나 이거 에코 할게.
좋아요 저희. 수 있습니다.
에코?
아 뭐야 그 정적. 방금 순간 진공 상태 되는 거 뭐야?
모임 시간 멈춘 거 아니면 에코로?
자 그러면은 쌍배님 에코하고 마마 진하고 나는 요네 할까?
다네는 좀.
아니 에코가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니었어?
아니 내 진은 근데 그런 뜻 아닌데?
그럼 무슨 뜻인데?
마마야, 너
안 되겠다. 일단 Q 돌려.
아니면은 저 람모스 어떤데 람모스?
오 람모스 괜찮은 것 같긴 해. 오 람모스 좋네.
뭐?
한말파에 정글 람모스 하면 아, 절대 안 줘.
아니
근데 하면 절대 안 줘.
오른 할 줄 알아?
오른? 오른 할 줄 아는데 잘은 못하죠.
잘하는 거는 뭐야?
아니 말파에
<laughs> 잠깐만. 뭔가 속뜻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굉장히 날카롭게 말해.
그런 뜻이 아니야. 그런 뜻 아니었어. 그런 뜻이 아니라.
잘하는 거 방금까지 했던 거.
그런 뜻이 아니라.
가렌. 역시 허허이.
아 진짜 백님 서운하네.
그래 먹고 있겠지.
아 진짜 너무 서운해 진짜.
아 이거 저는 조용히 그냥 정글만 놓을게요. 지금 약간 자연재해거든요 제가. 네 지금. 뭐야? 뭐야? 어?
어떻게 뭐해?
아니
이 정도.
아 역시 우리 에이스 멋사.
오, 잠깐만. 아, 저거. 아, Q. 아, 이게 안 맞네. 아.
대풍 없다.
아, 저 오케이.
됐어. 체력 없어.
아, 내가 아, 좀 스킬 판단이 좀 아쉽네.
이게 맞다.
괜찮아. 우리
가렌 이거 먹으러 갔다. 벌레.
가렌 여기.
어?
전령.
Bottom 밀었고 나이스.
싸워버렸네. 어, 이거 자 이거 방해할래? 방해하자. 키드 땡겨.
근데 아무것도 없어.
콕.
둘 다 아무것도 없어.
콕.
나이스.
둘 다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 너무 좋아. 람머스 미쳤다. 람머스 미쳤다.
공 열었다 뭐.
미드.
람머스 다모.
미드 라인 정리. 라인 정리.
미드 라인 정리하래.
네. 미.
쭉 밀고 와, 쭉 밀고 라인 쭉 빨리빨리 쭉쭉 밀 쭉쭉쭉쭉쭉.
오케이, 쭉 밀.
예, 라인 쭉 밀어래요. 예.
쭉 밀라, 쭉 밀라.
에코도 와야 돼. 다 와, 다 와.
에코
네, 가고 있습니다. 예.
람머스 조심, 람머스 조심, 조심.
람머스 조심.
람조.
거리 조절, 거리 조절. 애들 보일 때까지. 아이고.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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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너 죽으면 안 돼.
살아라. 너 죽으면.
아니.
다 죽었니?
멋사야, 그 여기까지 왜 여기 있으면 어떡하려고 거기까지 가는 거야?
<laughs> 안 보였어.
아니, 당연히 안 보이지. 애들이 보이는 데 있겠니?
요거가.
밀라
이러면 이거 이러면 나가린데.
이거 당구 형님 슬슬 그 나오는 것 같은데요. 메뉴 더보기 시절 당근.
얘는 방금 먹을지도 몰라. 그냥 우리 그냥 쭉 미는 거다 그럼.
오케이,
네네.
그냥 쭉 미는 거야. 무시하고 쭉 미는 거야.
와, 이거 당구 형님 판단 너무 좋다.
야.
역시 역시.
쭉 밀어, 쭉 밀어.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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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야, 끝내, 끝내, 그냥 끝내, 끝내, 끝내.
쭉미 쭉미.
아니, 두 명이잖아.
이거 잡으려면 잡어.
이거 어떻게 넥서스 쳐?
없다.
치면
앞에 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쳐.
앞라인부터.
자신감 있게 쳐. 앞라인부터.
스킬쿨, 저 스킬쿨, 스킬쿨.
킨드 궁 쓴 거 아니야? 아닌가? 저게 어떻게 안 죽어?
뭘 피해야 되지?
쉴드 드릴게요.
온다, 온다, 빨리 먹어, 빨리 먹고 바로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위에 3이랑 가자. 3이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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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라인 쭉 밀고 가자. 라인, 라인, 라인 따라가.
라인 따라가래, 라인 따라가래.
라따 라따.
람머스!
하는 중.
이거 그냥 걸리면 중간에 잘리면 어떡하려고.
진짜 람머스 레전드.
진짜 말 더럽.
지금 저기
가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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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렌렌렌렌 가렌. 뭐야? 나 물리는 중. 아! 그때.
나 부활아.
오케이.
이렇게. 마마마마.
부활.
아, 씨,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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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나 이 판단 어떤데? 아니, 아씨 괜히 했다.
아, 뭐야 이 미친 판단. 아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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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디가?
뭐야, 가는 거 아니야?
아, 둘밖에 틀이 없잖아.
근데 키드를 죽이면 돼.
이거 몰라. 알아서 해.
키드 죽이면.
어, 뭐야, 궁 썼어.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포즈 잠깐
잠깐 그건 뭐예요? 잠깐! 저희 킨드공 알아요.
어.
아 진짜 뭐야?
쌈이라도 썼어? 쌈이라 언제 썼어?
아니 쌈이라도 궁 썼대.
쌈이라 언제 썼어?
렌렌렌렌 가렌. 어 뭐야? 나 물리는 중. MG 터널.
안 되겠다. 빠져야겠다.
어 나 왔어.
할만한가? 할만한가?
근데 아니 이거
미리 켜봐, 미리 켜봐.
아니 나 피가 너무 없어요.
여기. 오!
나이스! 좋아!
그래. 라인 다 와야지.
좋아. 끝났지.
와! 와!
진짜 힘겹게.
오케이 견제하고. 아.
너네 개 못하잖아.
<laughs> 개 못하잖아.
너네 그 정도 아니잖아.
아 진짜 힘들다.
확실히 이게 궁 없으니까 이게 진짜 안 되긴 하네.
되긴 하네요.
아니 근데 중간에 궁 쓴 거 뭐야 킨드레드?
그러니까.
아니
가렌 빼고 다 썼어.
아 이걸 보네.
아니 이거 약간 그 민심을 봐서 일부러 져준 거 아니지?
에이.
때문에 진짜.
아니 우리가 실력으로 이기는 거니까.
진짜.
나만 느낀 거지.
아니 쌍배님 왜 우리의 승리를 왜 더럽히?
아 그래 맞아 미안해.
아니야 내가 보기엔 저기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저기 진땀 내가 볼 땐 땀 한 두 방울 흘렸어.
맞아, 개 열심히 했잖아.
진땀.